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서 소중하게 올려주신 댓글 중에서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 동영상으로 만들어보는 댓글을 봐도 사주 공부가 됩니다. 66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전주에도 여러분께서 소중한 댓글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 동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어떤 동영상을 만들어 봤는지 여러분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호리철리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내년이 보금살이 되는 해인데 자격력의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요? 바로 보금살에 대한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의외로 보금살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댓글을 채택해 봤습니다. 사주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금운이라는 거는 뭐냐면 일주 있죠. 일주. 본인이 태어난 일주. 여기는 경자일주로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임진일주라든가 무술일주, 또 기해일주, 이런 일주 있죠. 일주가 들어오는 해 운하고 똑같을 때, 올해 같은 경우는 기해년이죠. 기해년이고 일주가 기해년일 때 보금운이라고 합니다. 자, 내년이 경자년이에요. 이분이 질문하신 게 내년이 보금운이 된다는 얘기예요. 본인하고. 본인이 아마 경자일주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이 경자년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랬을 때 일주하고 운하고 경자 경자 똑같죠. 이런 거를 보금운이라는데, 이런 운은 보금운은 어떻게 해석되느냐고 말씀드렸는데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보금운이라고 그래서 특별한 거 없고 내 사주팔자에 희신운인지 기신운인지를 파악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사주팔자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래서 경자년 내년 운기가 사주팔자에 희신운, 좋은 운이면은 좋게 작용하고 기신운이면 안 좋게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금운이란 거, 내 일주하고 똑같은 운이 들어왔다 해서 달라지는 건 없다. 이게 희신인지 운에서 들어온 게 좋은지 기신인지 나쁜 운인지를 파악을 해가지고 운 적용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별도로 보금운이라고 달리 해석하는 거는 없다. 희신인지 기신인지 파악해서 적용하면 된다는 얘기죠. 아셨죠? 자, 다음 댓글입니다. 아이제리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일간 을목을 도와주는 갑목 두 개와 인목의 세력이 클 것 같은데 술토의 영향으로 큰 힘이 되지 못한다는 점이 이해가 어렵습니다. 인목의 지장간 무토 때문인가요? 라는 댓글 주셨는데요. 아마 아이제리님께서 제가 설명한 거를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고, 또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사주가 좀 어렵거든요.
이해가 잘 안 되신 부분이 있어서 동영상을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댓글을 채택해 봤습니다. 실전 117번째, 늦은 나이에 베트남에서 온 어린 처를 만나 폐가방신을 한 남자분 사주에서 나오는 사주입니다. 자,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사주팔자인데요. 갑인년 갑술월 을유일 경진시에 태어나신 분인데요. 이 사주팔자가 본인이 을목 작은 화초로 태어났는데 이렇게 갑목 갑목 큰 인목까지 큰 나무의 도움으로 상당히 강한 사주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강한 사주 중에서 술토, 이게 재성이죠. 재성을 인목, 갑목, 갑목 큰 나무들이 있어서 이 큰 광활한 대지가 술토죠. 이 재성을 제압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술토는 제압되지만은 이 진토는 이 갑목, 갑목, 인목이 너무 멀어서 제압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진토는 을목 혼자 제압을 해야 되는데 제압이 을목 작은 화초로는 제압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진토가 금생수까지, 토생금까지 해서 쇠가 나를 극하는 아주 흉한 존재. 그래서 배우자 연하, 여기가 연하죠. 시주니까 연하 여자를 만나서 제압이 안 돼가지고 모든 재산을 잃었다 이렇게 설명했는데, 아이제리님은 이렇게 갑목 갑목 인목이 을목에게 힘을 주는데 왜 이 진토를 제압을 못하냐는 얘기죠. 이 애들이 갑목 갑목 인목이 술토를 극하느라고 힘이 빠져서 그런 건가요 하고 질문을 주셨는데 그게 아니죠. 이 술토를 제압하고도 힘은 남죠. 근데 이 진토가 갑목 갑목 인목에게 너무 멀리 떨어져서 제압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을목 혼자 이 진토를 제압해야 되는데 을목이 작은 나무나 큰 광활한 대지를 혼자 제압하기는 역부족이라는 얘기죠. 갑목 갑목 인목이 힘을 준다 하더라도 이 작은 화초의 버팀목은 될 수 있을 망정 힘을 보태줘 가지고 진토를 같이 이렇게 그걸 하기에는 너무 멀다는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단지 이 술토는 가까이 있어서 목극토가 되지만 이 진토는 너무 멀어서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간 혼자 제압을 해야 되는데 제압할 힘이 없다. 이 갑목 갑목 비겁이 힘을 준다 하더라도 을목이 힘이 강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버팀목은 돼주지만. 그래서 이 사주가 약해진 이 을목 혼자 진토를 제압하기는 힘든 사주여가지고 연하한테 재물을 다 뺏겼던 그런 사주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갑목 갑목 인목은 이 술토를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제압을 할 수 있지만 진토를 제압 못하고, 이러한 큰 나무들은 을목에게 힘을 준다지만 을목이 힘을 받는다 해서 갑목같이 힘이 커지는 거 아니잖아요. 을목은 을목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진토를 제압하지 못한 이유가 갑목 갑목 인목이 너무 멀어서 제압을 못하고 을목 혼자 진토를 제압하다 보니까 역부족으로, 그래서 배우자한테 거꾸로 휘둘림을 당해서 재산을 잃었다, 그런 표현을 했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또 IJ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항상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건명, 임진, 임자, 갑오, 을해의 경우 용신은 시간 을목, 운에서 오는 희신은 왕성한 수기를 막아줄 토운이 좋을지요? 아니면 조후를 생각해서 화운으로 해야 하나요? 라는 댓글 주셨는데요. 이 댓글이 이 사주팔자가 희신, 운에서 어떤 운이 오면 좋은가 상당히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채택해 봤습니다. 한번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임진년 임자월, 임진년 임자월 갑오일 을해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라는 얘기죠. 자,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자고요. 본인이 큰 나무로 태어났어요. 우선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봐야 되는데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보자고요. 나무의 내 편은 같은 나무나 아니면 나무를 새겨주는 인성인 물이 내 편이라는 얘기죠. 먼저 나무를 찾아보면 시간에 을목 작은 나무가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진토 안에 을목, 해중에 갑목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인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연간의 임수, 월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죠. 그 다음에 자수, 적은 물, 그 다음에 시지에 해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있네요. 상당히 물기운이 큰 물, 작은 물 합쳐서 물기운이 많죠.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진토, 지장간에 계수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내편은 임수, 임수, 자수, 해수, 을목까지 해서 큰 물, 작은 물, 작은 나무까지 합쳐서 상당하게 내편이 많습니다. 자, 상대편은 내 힘을 빼간 운이죠. 식상, 재성, 그 다음에 관성. 식상은 뭔가요? 나무가 생겨진 운이니까 불, 재성은 흙, 관성은 쇠가 되겠네요. 식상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일지의 오화, 작은 촛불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도 없고. 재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지에 진토가 있네요. 큰 흙, 광활한 대지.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오화 안에 기토, 해수 안에 무토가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사주팔자에 전혀 없습니다. 지장간에도 없고요. 그러면 상대편은 나와 있는 거는 진토하고 오화밖에 없어가지고 내 편인 사주팔자의 물기운이 너무 쓰나미같이 강한 사주팔자가 돼서 강사주가 됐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좀 더 깊이 보면 이 오화는 어떤가요? 살아있나요? 큰 물, 작은 물 합쳐서 좌우충도 있고 그 다음에 해수도 옆에서 있고 거의 꺼졌다고 봐야 되죠. 다음에 진토는 어떤가요? 큰 흙 광활한 대지지만 물을 품은 흙이죠. 절복절복한 흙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많은 물에 역시 진토도 흙탕물이 돼가지고 사라져버린 그런 형국이네요. 그러니 온통 물이 사주팔자를 휩쓸어버린 사주가 됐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에서 희신, 운에서는 어떤 운이 좋을까요? 라고 말했죠. 조후로서 불이 좋은지 아니면 물을 막아주는 흙이 좋은지. 자, 흙이 들어오면 어떤가요? 이 많은 물이 흙탕물이 돼버리죠.
그죠? 자, 운을 볼 때 먼저 어떤가요? 물이 들어오면 제일 안 좋겠죠? 그죠? 물이 사주 병인데 또 물을 생해주는 쇠도 안 좋겠죠? 요 두 개를 빼놓고 이제 운을 대비해 본다는 얘기예요. 흙이 들어오면은 이 많은 물이 바로 한 방에 쓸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흙탕물이 돼버리고 흙하고 물하고 전쟁이 되는 사주라 시끌시끌한 운이 돼요. 그래서 흙운은 물을 맞기보다 뚝방 터진다는 얘기예요. 흙이 들어오더라도. 그러니 좋지 않은 운입니다. 다음에 불이 들어오면 어떤가요? 저울어서 불이 들어오면은 병화 들어오면 인병충, 그죠? 사화 큰 불 들어오면 사해충. 이 목생화 해준다고요. 이 나무들은 이 물에 거의 젖어가지고 젖은 나무라 목생화가 안 되는 나무예요. 거의 썩어가는 나무네요. 그래서 안 되고, 뭐 5화 정도 작은 불 돌아봐야 여기는 간에 기별도 안 가죠. 정화나. 그래서 거의 다 꺼져버린다는 얘기죠. 불은 들어오자마자 물한테 당해서 꺼져버리고 흙은 당해서 흙탕물이 돼버리고. 그러면 어떤 게 좋을까요? 바로 운에서 큰 나무를 만나야 돼요. 큰 나무. 갑목이나 임목. 이게 돌아야 이 물들이 화를 내지 않고 수생목 수생목 하면서 이 나무들이, 큰 나무들이 이 물을 빨아주니까 일간이 갑목이 숨을 쉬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수생목 사주가 아니라 수국목 하는 사주가 됐어요. 너무 과유불급이죠. 물이 판치다 보니까 나무가 썩어가고 부목이 된 상태라 이럴 때는 운을 큰 나무, 갑목이나 임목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이 물을 빨아들여야 좋은 운이 됩니다. 그래서 희신은 큰 나무가 되겠네요. 갑목이나 임목. 아셨죠? 이렇게 운 보는 그 용신을 구한 것도 중요하지만 희신, 어떤 운이 올 때가 가장 좋은지를 가늠한 것도 상당히 상담하는데 도움이 되고 정확한 상담이 된다는 거 꼭 알리기 위해서 이 사주팔자를 한번 채택해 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셨나요? 예. 자, 이번 주에 올라온 댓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많이 부탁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